스텔라는 어디에 효과가 있는 장비인가요?
스텔라는 여러 개의 장비가 합쳐진 장비인데요. 보통 흔히 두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. M22라고 하는 IPL을 처음 만든 회사인 루미네스에서 만든 IPL이 있고요. 또 하나는 또 다른 장비는 1565 파장, 1565 나노미터 파장의 fractional 레이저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는 이 두 가지 장비가 합쳐진 게 스텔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러니까 하나는 M22, 하나는 리서 FX라고 하는 두 가지 장비가 합쳐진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장비는 사실 이렇게 나이가 좀 있는 피부과, 경험이 있는 피부과 의사 입장에서는 거의 옛날부터 써오던 장비고 지금도 여전히 효과가 좋은 장비입니다. 그러니까 IPL도 요즘엔 많이 안 하지만, 그리고 국산 IPL들이 나오면서 너무 대중화됐다가 지금은 많이 없어지고 오리지널 몇 개의 좋은 IPL 위주로만 시술을 하고, 그것도 이제 좀 경험이 있는 의사들이 주로 하고요. 그리고 이 1565 파장대의 fractional 레이저도 사실 프락셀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이거와 비슷한 파장대의 장비가 처음에 나왔었는데, 그 이후에 이제 fractional 레이저들이 많이 나왔다가 지금은 이제 fractional 고주파 시술들이 더 많이 대중화되어 있긴 한데, 아직도 이런 fractional 레이저, 특히 이 1500 나노미터 파장대의 fractional 레이저가 아직도 유용하고 환자분에게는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이 스텔라를 이용해서 IPL을 이용해서 색소와 여드름과 모공, 또 홍조 이런 데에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이 리서 FX를 이용해서 모공이나 여드름 흉터, 그 다음에 피부의 전반적인 잔주름과 탄력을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닝이나 피코나 울세라나 써마지나 니들 RF나 이런 것들과 combination을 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한다고 생각이 됩니다.